다음 주제는 삼각비하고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냥 계산이야, 계산. 알겠지? 식을 계산해서 값을 찾아내는 건데 복잡한 식도 좀 많고 그래서 그런 거는 선생님이 유형별로 해서 일단 정리를 해줄게. 자, 먼저 기본적인 뭐 역수 관계들. 사인의 역수는 코시컨트. 그래서 코시컨트를 줄여서 뭐라고 써? CSC라고도 써. 알겠지? 요 약자만 따서. 그리고 요거 코사인의 역수. 코사인의 역수는 시컨트. 그 다음 탄젠트 역수는 코탄젠트. 알겠지? 그리고 탄젠트는 뭘로 바꿀 수 있다? 코사인분의 사인. 알겠지? 그래서 탄젠트 역수니까 코탄젠트는 사인분의 코사인. 이렇게 계산이 되고, 그 다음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인 거. 그 다음에 요거 양변을 뭘로 나눈 거야? 코사인 제곱으로 나눈 거야. 알겠지? 그럼 요 코사인 분의 사인의 제곱이니까 탄젠트. 요거 1이지? 그 다음 코사인 역수니까 시컨트 제곱. 그 다음에 요 형태는 사인 제곱으로 나눈 거야. 알겠지? 그래서 사인 제곱 나누면 1이지? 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코사인, 아, 탄젠트 역수. 그래서 코탄젠트 제곱이고, 요거는 코시컨트 제곱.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제곱 관계라고 불러. 알겠지? 이걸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것들이 굉장히 많어. 연산 자체도 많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여기 도형을 이용한 삼각함수 관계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선생님이 요 그림 가지고 잠깐 설명을 할게요. 뭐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니까. 자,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이 있습니다. 요 각이 x라고 놓을게. 그럼 니네가 이제 뭘 첫 번째 할 수 있냐면, 요거 있지, 요거. 요게 뭐야? 코사인 x. 요게 뭐야? 사인 x. 그지? 그 다음에 뭘 알 수 있냐면, 자, 요 직각삼각형에서 볼래? 요게 x지? 그럼 탄젠트 x는 이거분의 이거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가 탄젠트 x라고 해도 괜찮지. 요렇게. 맞지? 그 다음에 요 삼각형에서 또 보세요. 요거 1이지. 그러면 여기랑 관련 있는 게 코사인 x야. 코사인 x가 이거분의 이거니까 요 길이는 코사인의 역수. 그래서 시컨트지. 시컨트 세타. 그래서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이 바로 시컨트 제곱이다. 요 식이 여기서도 증명이 돼. 이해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봅시다. 자, 이제 이쪽 부분을 봐. 여기가 x지. 여기 90-x야. 그럼 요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여기가 x지. 그지? 그럼 요 삼각형에서 보실래? 여기가 1입니다. 그러면 탄젠트 x가 이거분의 이거지. 그럼 여기가 바로 탄젠트 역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코탄젠트입니다. 맞지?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사인 x가 이거분의 이거지. 근데 요 길이는 그럼 사인의 역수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코시컨트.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과 동일하다. 그래서 증명이 되는 거지. 이해하십니까? 그 다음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 세 가지가 다 나와. 여기서는. 알겠지? 그래서 제곱 관계식을 이 도형으로 증명을 하기도 해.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에 그 10페이지를 보시면요. 문제 10번 쭉 나오지? 그 잘 나오는 유형들 중에 하나야. 알겠지? 여기서 선생님이 나머지 뭐 1번, 2번, 3번, 4번 이런 거 다 니네가 연립하면 돼. 알겠지? 뭐 계산하시면 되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요 두 가지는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5번하고 6번. 이게 중요합니다. 알겠지? 중요한데 일단 5번부터 볼게요. 5번은 이런 식이 나오잖아. 그럼 니네가 뭘 할 줄 아셔야 되냐면 이거를 f sin x라는 식을 f cosine x로 바꿀 줄 아셔야 돼. 알겠지? 바꿔야 되는데 니네가 이제 그 뒤에 각변환을 배울 건데 각변환 이미 배웠겠지만 90 곱하기 짝수일 때는 변동이 없고 90 곱하기 홀수일 때는 사인과 코사인이 왔다 갔다 하고, 그지? 그 다음에 탄젠트, 그지? 탄젠트는 역수로 왔다 갔다 하고, 알겠지? 그거를 이제 니네가 배웠는데 요 사인 x를 코사인으로 바꾸는 방법이 뭐냐면 x 대신에 얘들아 90 곱하기 홀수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2분의 파이 빼기 x를 대입합니다. 그럼 이게 90 곱하기 1이야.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얘가 1사분면각이야. 그래서 부호가 안 바뀌어. 만약 2분의 파이 플러스 x로 바꾸잖아. 그럼 2사분면각이 돼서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꿀 땐 상관이 없는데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꿀 땐 마이너스가 붙어버려. 알겠지? 그래서 무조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걸 대입해서. 어차피 식이야. 항등식이니까 뭘 대입해도 상관이 없어. 양변에. 알겠지? 그럼 이 x 대신에 이거 대입하면은 코사인 x로 바뀌어. 90 곱하기 홀수 빼기 x니까. 그치? 여기도 똑같이 넣어주면 돼. 코사인 3에 x 대신에 2분의 파이 빼기 x에서 이거 정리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요 문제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나서 이거 대입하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 6번은 왜 중요하냐? 이런 형태가 나오면 100% 다 뭐냐 하면 여각이야. 여각이 뭐야? 더해서 90도인 관계. 알겠지? 그래서 여각 관계가 굉장히 중요해. 그 니네가 왜 직각삼각형을 보시면 여기가 세타잖아, 얘들아. 그럼 여기가 90 마이너스 세타거든? 얘와 얘를 여각관계라고 불러. 알겠지? 그럼 요걸 A, B, C라고 해볼까? 그러면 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거지? 근데 얘의 입장에서 보잖아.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니네가 뭘 배웠냐? 사인과 코사인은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어떻게 하면 90에서 빼줘서. 그래서 이게 이거잖아. 니네가 사인 30도 있지? 이게 코사인 60도랑 똑같아. 값이. 알겠지? 탄젠트는 역수가 돼. 알겠지? 그래서 이 역각관계가 되게 중요한데 이런 복잡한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역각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 봐봐. 36분의 파이가 나오지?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36분의 파이와 역각 관계인 걸 찾아. 더해서 2분의 파이가 되는 걸. 자, 그러면 넘어서 빼볼래? 얼마 나오니? 36분의 17파이 나와. 즉 얘하고 얘는 역각 관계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1 나와. 알겠지? 왜? 요거 바꿀 수 있거든. 코사인에서 90도에서 이거 빼. 알겠지? 2분의 파이에서 이거 빼잖아. 그럼 36분의 17파이 나와 얘들아. 이렇게 돼버리거든. 그럼 각이 똑같잖아. 그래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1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럼 얘도 1이고 얘도 1이고 이런 식으로 나와 다. 알겠지? 그럼 1이 몇 개 나와? 이게 1부터 17까지잖아. 그지? 그러면 8개 나오지? 거기에 정 가운데 하나. 그지? 그 정 가운데가 얼마야? 요거 더해가지고 반 나눠. 알겠지? 그럼 4분의 파이 나와. 이렇게. 그지? 그 다음 이것도 계산할 수 있잖아, 이거. 2분의 파이잖아, 이거. 이렇게 계산하라는 뜻이야. 아시겠죠? 요 문제 중요하니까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각변환. 각변환은 예전에도 선생님이 증명을 해줬는데 지금은 증명보다는 일단 문제풀이 형태로 먼저 얘기를 해줄게. 자, 이 각변환은 쉽게 바꾸는 거야. 그냥 니네가 알고 있는 어떠한 각과 비교하기 위한 거야. 알겠지? 무슨 얘기냐면, 자, 사인 750도가 있다고 합시다. 알겠지? 그럼 얘가 90도 곱하기 8에 30도인 거지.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니가 풀 때 이렇게 풀잖아. 짝수지. 그럼 사인은 그대로 이 각을 가지고 와. 알겠지? 그리고 얘가 몇 사분면이니? 90 곱하기 4가 한 바퀴 돈 거니까, 그지? 이건 두 바퀴 돈 거야. 그리고 30도 더 간 거지. 그지? 그러면 두 바퀴 돌고 30도만큼 더 갔으니까 1사분면 각이야. 1사분면에서 사인의 부호는 양수니까 이렇게 가져오면 된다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750도와 30도를 비교했을 때 같은 y값이라고. 알겠지? 그래서 니네가 왜 그걸 바꾸는 거야. 그래서 왜 이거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750도 한번 볼까? 얘는 90도 곱하기 마이너스 8로 계산해 봅시다. 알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30이 되지. 알겠지? 그럼 봐. 짝수네. 그러면 사인이 그대로 이거 가지고 와. 부호 신경 쓰지 말고 일단 각을 가지고 와. 그럼 사인 30도지. 그지? 짝수네. 그지? 그리고 나서 이게 몇 사분면이야? 반대로 돌았지. 그지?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30도만큼 더 내려왔으니까 4사분면 각이야. 4사분면에서 사인의 부호 음수니까 이렇게 된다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 마이너스 750도에 대한 y좌표와 30도에 대한 y좌표가 반대 부호에 있다는 뜻이야. 즉 이걸 바꾸는 이유는 니네가 구하기 쉬운 일사분면 각이나 그 각과 비교를 하기 위한 거야. 이건 나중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줄게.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지? 지금은 니네가 지금 외웠다시피 90 곱하기 짝 90 곱하기 뭘로 고쳐가지고 홀수인지 짝수인지 판단해서, 그지? 그 각과 비교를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공식이 쭉 나와. 굳이 뭐 지금은 외울 필요 없습니다. 알겠지? 이걸 주기 공식, 그 다음에 요걸 음각 공식, 그 다음에 요거를 보각 공식, 그 다음에 요걸 여각 공식이라고 불러. 요거 잠깐 설명해 줄까? 요거 잠깐 봅시다. 요거를 그냥 선생님 외우지 말라는 건 이해를 하시면 돼. 요거 한번 볼래요? 요거랑 요거? 알겠지? 여기가 세타라고 해봅시다. 요 각이. 알겠지? 그럼 여기도 세타지? 그럼 요 각이 바로 파이 플러스 세타야. 파이 플러스 세타의 y좌표입니다. 그 다음 세타의 y좌표야. 그럼 얘의 y좌표와 얘의 y좌표를 비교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반대 부호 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알겠지? 이런 식으로 다 판단할 수 있어. 아시겠습니까? 90 곱하기 뭘로 바꾸는 거는 주로 얘의 영향 때문에 이게 나온 거야. 요건 선생님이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 뭐 나머지는 니네가 한번 풀어보시고 선생님이 간단한 것만 설명해, 요거 하나만 설명해 줄까? 자, 얘 90 곱하기 2네. 그지? 그럼 짝수네. 그럼 사인이 그대로 이 각을 가지고 와. 알겠지? 그 다음에 몇 사분면이니? 3, 4분면이야. 3, 4분면 사인의 부호는 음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90 곱하기 2네. 짝수네. 그럼 탄젠트 그대로 이거 가지고 와. 그리고 몇 사분면인지 안 따져도 돼. 왜? 제곱할 거니까. 알겠지? 그럼 이렇게 돼. 90 곱하기 3이지요? 홀수네. 그럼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면서 이 각을 가지고 와. 그 다음 몇 사분면이야? 4, 4분면. 알겠지? 4, 4분면 코사인 부호 양수지. 이렇게 지워져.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이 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90 곱하기 3입니다. 홀수네요. 홀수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꾸면서 저각을 가지고 와. 그 다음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 그지? 90 곱하기 3이니까 이만큼 왔다가 마이너스 세타니까 반대로 조금 가는 거지. 그지? 3, 4분면 각이야. 3, 4분면 사인의 부호는 음수. 그지? 그럼 플러스. 그 다음 90 곱하기 1이지? 홀수네. 그럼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면서 각 가져오고, 그지? 2, 4분면이니까 2, 4분면 사인의 부호 양수입니다. 그지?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지. 지워지네. 그럼 이게 뭐랑 같아? 코사인의 역수니까 시컨트. 맞지?
자, 그러면 아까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 제곱 같다 그랬지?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 제곱과 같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뭐 끝났지 뭐. 이거 넘어가면 되잖아. 그래서 1 이런 식으로 풀어낸다고. 알겠지? 여기 다 그런 형태야. 알겠지? 90 곱하기 뭘로 고쳐서 푸는 형태들. 아시겠습니까? 요 프린트도 다 풀어보시고요. 프린트 해설도 선생님이 줄 테니까 프린트하고 삼각함수 정의, 교재 그 두 가지가 숙제입니다. 아시겠습니까?